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함께 수요일 말씀을 나누게 된 황유일 전도사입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놀라운 말씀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참된 쉼을 누리고 있나요? 너무 힘들고 바빠서 여러분의 삶에 쉼이 없지 않으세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경은 영원한 안식을 이야기합니다. 그 안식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엄청난 영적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 더하기 믿음은 안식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남아있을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 혹 누구라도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 두려워합시다. 그들처럼 우리도 복음 증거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들은 말씀이 그들에게 무익했던 것은 그들이 들은 말씀과 믿음을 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믿는 우리들은 그 안식에 들어갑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가 진노에 맹세한 것처럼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 사실 세상이 창조된 이래로 그분의 일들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어디엔가 제7일에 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그분의 모든 일을 쉬셨다. 그런데 여기서는 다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와 같이 이제 어떤 이들에게는 저 안식에 들어갈 기회가 남아있지만 복음을 먼저 전해들은 사람들은 불순종으로 인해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인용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시 오랜 후에 어느 한 날을 정해 오늘이라 하시고 다윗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다른 날에 대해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이 남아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일을 쉬셨던 것처럼 그 자신도 자기의 일을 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와 같이 불순종의 본을 따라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히브리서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쓰여진 편지죠. 예수를 믿는 유대인들이 그 믿음에서 떠나 율법으로 돌아가면 안 된다고, 예수를 붙들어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제 4장으로 넘어오면서 안식이라는 주제를 이야기하죠. 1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남아 있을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 혹 누구라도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 두려워합시다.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적지인 가나안에서 누리게 될 안식을 기대했죠. 그런데 출이집트를 한 1세대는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이미 주어진 그 안식에 들어가는 데 실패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에게도 예수님을 통해 죄의 영역에서 구원을 얻었음에도 이스라엘처럼 불순종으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2절에서 그 원인을 이야기하죠. 들은 말씀과 믿음을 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안식을 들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과 다르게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단지 듣는 데에서 그치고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는다면 그 말씀을 들었다고 해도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거죠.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들었지만 여러 가지 핍박과 환난으로 믿음에서 떠나 율법주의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런 자들에게 히브리서 기자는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듣고 끝내면 안 된다. 들은 말씀이 믿음과 결합되어야 한다. 안식에 이르지 못할 것을 두려워해야 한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십시오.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영원한 구원을 이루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듣는 것에서 그칠 때가 많아요. 매주 교회에 빠지지 않았다는 것으로 위안을 삼기도 하죠. 그런데 정말 그 들은 말씀이 내 삶의 반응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말씀을 그냥 듣고 흘려보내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없어요. 우리가 듣는 말씀, 큐티를 묵상하며 듣게 되는 말씀이 우리의 삶과 연결되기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불순종에서 벗어나 말씀과 믿음이 일치하는 삶을 살게 되길 축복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서 매일 살아 움직이게 되길 축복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시기 시작할 때 진짜 안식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다행히 출이집트 2세대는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이 누리게 된 안식은 영원한 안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8절에서 9절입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다른 날에 대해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이 남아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안식할 줄 알았어요. 그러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그들은 불순종으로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결국 안식은 장소와 관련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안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에게만 주어진다는 거예요. 모세도 여호수아도 주지 못했던 안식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어요. 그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백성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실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것을 소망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그냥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약이나 지금이나 복음이 달라서 문제가 아니라 복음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문제라는 거죠. 이스라엘처럼 안식의 맛을 보았음에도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이미 들어온 안식에서 영원한 안식에 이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없어요. 율법을 통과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생겼죠. 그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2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 멍에를 메고 내게서 배우라. 그러면 너희 영혼이 쉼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진정한 안식은 예수님이 주십니다. 멍에를 매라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배우는 것이 안식을 얻는 비결입니다. 예수님께 배운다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거예요. 내 마음의 완악함과 불순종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겁니다. 결국 안식은 장소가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키는 주일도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될 때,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진짜 안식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을 이 땅에서도 누리게 되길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의 안식을 넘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영원한 안식에까지 이르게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찬양 아세요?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 이것이 영원한 삶, 이것이 영원한 삶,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안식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참된 안식의 시작입니다. 영원한 안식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는 모든 새벽나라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하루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님을 아는 것이 참된 안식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은 말씀을 흘려보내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해주세요. 우리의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